아, 승호가 왔나 보다.
성재 투수야. 성재 투수로.
아, 성윤이가 포수 들어가네.
아니, 야구를 요즘 아니야? 맞는 거지. 아, 인지 때는 진짜 바로바로 바로
자, 사 회 말 도봉구 공격 시작 전에 야놀 유소년 수비 라인 조정됐습니다. 자, 투수 김성재, 포수 김성윤, 자, 일 루수 진용석, 이 루수 김성민, 삼 루수 이준현, 유격수 김진영, 좌익수 이승호, 중견수 맹우영, 우익수 최민성 선수입니다.
이거 막 이거 수비하고.
자, 사 회 말 도봉 공격 시작합니다. 자, 타자. 자, 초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볼 좋습니다.
자, 이 구 스트라이크 변화구 좋습니다. 투 nothing.
어, 어, 어디야? 아니?
삼 구, 삼 구 우측, 우측, 우측. 최민성 선수 플라이, 플라이 아웃. 아, 좋습니다. 잘 잡았습니다. 자, 첫 타자 아웃 잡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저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자, 이 구, 이 구 내야 유격수 앞에 유격수 앞 땅볼. 자, 아웃입니다. 좋습니다. 자, 투아웃. 자, 사 회 말 투아웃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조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오늘 김성재 선수 제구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구. 와, 조금 볼이네요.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자, 똑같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자, 일 루 파울입니다. 자, 일 루 쪽 벗어나는 파울볼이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높았습니다. 볼넷으로 베이스 온 볼. 자, 투아웃 주자 일 루. <clears throat> 아, 높았습니다. 자, 또 주자. 자, 세이프입니다. 주자 이 루. 자, 원볼입니다. 투아웃. 자, 낮았습니다. 투볼. 자, 삼 루, 삼 루 강습. 아, 삼 루 강습. 안타입니다. 자, 삼 루 주자. 자, 홈 들어오고, 예, 이 루타입니다. 이 루타. 자, 한 점 더 득점하면서 도봉 유소년 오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지금 투아웃 주자 이 루. 자, 볼 뒤로 빠지고, 자, 주자, 주자 삼 루까지. <clears throat> 자, 스트라이크. 좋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아니, 게임하니까 안 되는 거야. 응원하라, 응원.
자, 변화구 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타이밍을 뺏는, 예, 변화구 좋습니다. 쳤습니다. 삼 루 쪽, 삼 루 관객 쪽으로, 관중석 쪽으로 파울입니다.
자, 헛스윙 삼진입니다. 자, 삼진으로 사 회 말 공격을 마치고 한 점 더 추가해서 오 대 영. 예, 야놀 유소년이 예, 뒤지고 있습니다.
진짜 정신을 못 차려.
자, 그래서 점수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 회 초 마지막 공격, 예, 야놀 유소년 공격 들어갑니다.
전력 안 돌면 전력 동반하면 왜 이겨? 조중현.
점수를 못 내냐.
애들이 받아주는
모치공도 아닌데 정면으로 가고 수비도 하고.
술 먹을 시간을 좀 갔다 오지 그랬어. 바로 하나.
자, 오 회 초 마지막 공격 이준현 선수 타석부터 시작합니다. 자, 초구, 초구 높은 볼. 자, 볼입니다. 게임 왜 나가? 게임 포기한 것 같은데? 게임 포기한 것 같은데?
게임 포기했다고 그래.
자, 이 구. 자, 이 구 높은 볼 잘 봤습니다. 이준현 선수. 자, 삼 구. 자, 빠졌습니다. 쓰리볼.
그리고, 그리고.
쓰리볼.
뭐 하는
스트레이트 볼입니다. 자, 오 회에 점수 낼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스트라이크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
어,
자, 높았습니다. 베이스 볼. 자, 이준현 선수 볼넷 출루입니다.
목적 이게 또 되나?
배트 쳐라, 배트! 배트 꺼내와라!
자, 무사 일 루 맹우영 선수 타석입니다.
우연히 다를까?
자, 높았습니다. <clears throat>
동혁이?
아, 대주자. 예, 김동혁 선수 대주자로 출, 어, 예, 나갑니다. 초구 볼입니다. 뜁니다. 김동혁 선수. 아, 파울입니다.
투볼을, 투볼이었는데, 좀 기다려줘야 되는데.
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빠졌습니다. 자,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
갖다 놓고, 이거 다 했는데, 다 먹었나 봐.
뜁니다. 이 루, 이 루 뜁니다. 이 루 도루, 이 루 도루 성공입니다. 자, 던지지 않았습니다. 아, 볼넷이군요. 볼넷. 자, 볼넷. 볼넷으로 주자 일, 이 루. 자, 무, 무사 일, 이 루 김성윤 선수 타석입니다. 자, 초구 스윙.
예민하다.
자, 무사 주자 일, 이 루 상태. 아, 먹힌 타구 파울입니다. <clears throat> 쳤습니다. 삼 루. 삼, 아! 삼 루 베이스 살짝 지나가는, 예, 파울볼입니다.
너무
공감니까 아무 말도 안 하네. 타고 올라오네.
내 마음이 보였나 보네. <laughs> 난 탄 걸로 봤어, 완전히.
난 탄으로 봤어. 흔들리는 것까지 보고 갔지.
그러니까.
쳤습니다. 좌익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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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익수.
아, 뒤에서 안 돼.
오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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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뛰어도 돼요. 뛰어, 뛰어, 뛰어!
인, 인.
아, 파울입니까? 아, 파울이네요. 아깝습니다. 자, 일루 견제 세이프입니다. <clears throat> 쳤습니다. 자, 이 루 앞에. 자, 김동혁, 김동혁, 김동혁 뭐하냐? 아, 김동혁 선수.
어, 뭐야. 주자 없는 줄 알아.
주자 없는 줄 알고. 아, 미스플레이 나왔습니다.
주자 없는 줄 알고, 일부러 생각해. 걸리면 삼 자 죽으니까.
자, 원아웃 주자 일, 이루. 자, 이승호 선수 타석입니다. 자, 이 루 견제 세이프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좌익수, 좌익수 앞에, 좌익수 앞에 안타. 이승호 선수.
근데.
자, 이승호 선수, 좌익수 앞에 안타. 아, 좋습니다. 이승호 선수. 자, 원아웃 만루입니다. 자, 우리 이승호 선수. 자, 한 방 쳐줬습니다.
사인하면 간다, 이제.
영석이가 살아나가서 한 점만 들어오면 진영인데, 일 번이네. 구 번이잖아. 영석이. 일 번 진영이다.
진영이가 엄청
대타 보험.
자, 타자 교체합니다. 대타 김보원 선수, 진용성 선수 바꿉니다.
안 썼어. 너무 중요해.
이게,
태아 두 번 한 거야.
성생이가 쌍내기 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음은 다음 주에 저기 보원이, 진영이, 성민이가 와가지고.
자,
아니, 아까 한 번을 바꿨으니까 그러니까 성인 자리에 문성일 넣어도 되는데.
음.
자, 초구 스트라이크. 김보원 선수 타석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자, 이 구. 자, 이 구 빠진 볼 잘 봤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쳤습니다. 삼 루 땅볼, 삼 루 땅볼, 삼 루 땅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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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살 아웃입니다. 자, 경기 종료, 예, 경기 종료됐습니다. 오 대 영으로, 예, 도봉 유소년에게 패배했습니다.
다음 경기가 <laughs> 경기인가 봐.
자, 여기서 경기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또 오 분 들어가야 되겠네.
수고하셨습니다.